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벤티지랩이라는 회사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펩트론처럼 약물 전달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그 약물 전달 기술을 갖고 다양하게 기술을 개발해서 신약, 개량 신약을 만들어내는 회사죠. 이 회사가 주력으로 삼고 있는 건 약물 지속성 주사제입니다. 기존에 매일 먹어야 되는 경구제를 주사 한 방으로 일주일치나 한 달치를 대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인데요. 그러다 보니 특히 이제 고령자나 이제 치매 노인들, 이렇게 쉽게 이제 먹는 걸 깜빡 잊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쉽게 주사를 통해서 이런 일주일치나 한 달치 약효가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치료제 투약 방법을 통해서 이 뭐랄까 생존율을 높여주는 그런 치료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회사죠. 흔히 장기 지속형 주사제라고 하는 건데요. 그리고 또 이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nDNA, nRNA라는 예전에 이제 백신 때문에 유명해졌던 이러한 기전을 이런 뭐랄까요, 이온화 지질이랄까, 이런 껍질을 씌워가지고 몸속에 오랫동안 전달해서 오랫동안 이제 그러니까 약물이 서서히 몸에 이제 퍼질 수 있도록 해주는, 하여튼 이러한 약물 전달 기술을 갖고 있고 그 기술을 기업화, 그러니까 상업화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보유한 이 기술을 갖고 이 판매 전략, 즉 수익화 전략은 파이프라인으로 라이센스 아웃을 하는 것도 있고, 공동 개발해서 개발비를 수취하는 방법도 있고, CDMO 해가지고 생산을 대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량 양산을 해주는 기술입니다. 근데 이 회사는 크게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약물 전달 시스템이라는 이 플랫폼을 장기 지속형 주사제로 개발하거나 유전자 치료제나 백신 제조 플랫폼으로 활용하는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특히나 유전자 치료제나 백신 제조 플랫폼 같은 경우는 CDMO라 가지고 위탁 생산을 대량으로 해주는 그런 것이라, 이렇게 되면 실제로 그 매출 외형 자체가 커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회사는 자체적으로 개량 신약을 만들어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웅제약이나 종근당 같은 국내 제약사에 이 기술을 판매하기도 했고 라이센스 아웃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 회사가 개량 신약을 만들었던 분야가 남성형 탈모 시장이나 치매 치료제 같은 이런 그 시장이 큰, 그 당뇨나 비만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 이 회사가 개량 신약을 만드는 건 말 그대로 그 판매량 자체가 굉장히 클 수 있는 시장성이 있는 신약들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와서 이 신약 파이프라인으로 개발하고 있는 부분은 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나 다발성 경화증 치료제, 알츠하이머 같은 또 치매 이런 그 뭐랄까 이제 이 시장 자체가 블록버스터급인 이 약들을 개발하고 있죠. 그런데 이 회사 이제 매출 실적 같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미미합니다. 아직까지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못해서 실질적으로 지난 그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그 재작년에 24억 매출을 했지만 작년에는 2억 정도밖에 매출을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 계속 기업 가치를 갖고 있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죠. 거기다가 이 파생상품, 즉 전환사채나 이제 상환전환 우선주가 행사되면서 이에 따라서 대규모 그 회계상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당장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최대주 지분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20.51%로 꽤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계속 적자가 나면 이 신규 개발비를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라도 계속 증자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당 가치는 계속 희석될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유한양행과 이런 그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대한 이 공동 연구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이 어떤 유효한 약품을 찾아내면 그거 갖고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또 맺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계약을 유한양행과 맺은 게 뭐 나름대로 이제 그 이 수익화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갖게 하는 방향, 그러니까 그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벤티지랩 기본적으로 앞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이 수익성 자체가 의문시되고 있는 그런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고, 네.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나 당뇨 치료제 때문에 이러한 장기 지속성 주사제 같은 이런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들이 시장에서 빛을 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인벤티지랩이나 아까 말했던 펩트론이나 이런 회사들이 실제로 이러한 비만 치료제나 당뇨병 치료제를 갖고 있는 회사들의 파트너사로 선정될지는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큽니다. 그래서 시장이 만들어낸 기대감 때문에 막연한 기대감에 이러한 종목들을 잡고 기다리시면 솔직히 좀 그 낭패를 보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당장 수익을 못 낼 뿐만 아니라 그렇게 대단한 기술이지만 그런 다국적 제약사들이 지금 당장 계약을 맺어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 그렇게 독점성이 있거나 하지도 않고, 또 비슷한 유형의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도 상장, 뭐 비상장을 합치면 열 몇 개의 회사나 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다국적 제약사들은 그 중에서 자신에게 좀 좋은 유리한 그 뭐 조건을 제시하는 회사들하고 계약을 맺고 생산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내에 뭐 비만 치료제나 당뇨병 치료제로 언급되면서 실제로는 비만 치료제나 당뇨병 치료제가 아니라 그 치료제의 몸속 전달을 위한 그 전달체 기술, 즉 장기 지속형 주사제나 이런 기술을 갖고 있는 이런 기술로 포장이 되어 있는 업체들은 실제로 좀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